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일단 유화각을 찍고 그리고 나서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유화를 찍지?
하이치미샘.
<laughs> 이거 무섭다고요? 이게 왜 무서워? 마미손 무서워해요? 아, 그래요? 징그러워요? 아니야, 이거 자세히 보면 그렇게 징그럽잖아요. 유하! 알았어요, 안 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샘이에요. 오늘은요, 색다른 걸 갖고 왔습니다. 오늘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랭크 게임에서 하지 않을 거예요. 오늘 컨텐츠는 시청자 참여로 이루어지는 컨텐츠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선생님들이 주인공이 아니에요. 주인공은 저예요. 저. 아, 후드티요? 이거 그냥 댓글 보다가 후드티 입은 모습이 참 멋있다 해서. 아, 서강준이라뇨. 아, 무슨 말. 제가 제목을 정해왔거든요. 최고의 한방을 찾아서 입니다. 일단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에, 무슨 느낌인지 대강 알겠죠? 요거 댓글 보면은 어수 티모 해달라는 분이 있거든요. 음, 막, 막, 막 무서워요. 음, 무서워. <laughs> 무섭습니다. 아무튼 어수 티모 해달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스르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겁의 지팡이라는 아이템이랑 대천사의 지팡이라는 거를 두 개 다 가야 되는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거기다 플러스로 수정 매듭 구슬, 오, 티모로 잘 안 가는 아이템인데 일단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놈만 딱 평타 한 대로 최고의 한 방을 보여드리는 약간 그런 거.
독딜에는 루덴 안 터지지 않나요?
독딜에는 루덴 터져요. 어? 루덴 안 터져요? 독딜에? 어, 잠시만. 그러니까 루덴 터지면 저것보다 더 딜이 늘어나는 거야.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게임 터졌네.
아니야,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히려 더 잘 된 거지. 다른 아이템을 가면 되니까. 왜 이렇게 부정적이에요, 다들. 안 돼요. 나 오늘 이거 하려고 좀 연구했단 말이야. 다음 스킬로 피해를 입혔을 때? 아, 그럼 스킬로 피해를 입혀야 되네요. 그럼 평큐가 될 수밖에 없다. 자, 아이템 트리 바꾸겠습니다. 아이템 트리 바꿀게요. 괜찮아요. 아, 메자이를 가면 되겠다. 허! 메자이를 가면 되지. 어차피 이 컨텐츠는 죽도 밥도 안 될 수도 있어요. 되거나 안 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중간이 없어요. <laughs> 졸라 불끈불끈 씨 뒤졌어. 자, 그래서 아이템을 데캡은 무조건 가야 되고요. 올인 할 줄 아는 사람 있으면 시청자 참여해가지고 무조건 데캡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천사의 지팡이 하나 가야 되고요. 주문 매듭구슬 하나랑 영겁의 지팡이 하나랑 리치베인 하나랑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메자이 해가지고 완전 <laughs> 기똥찬 아이템으로 한번 평타 한 대만으로 챔피언을 잡을 수 있나 없나 약간 그런 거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미 스킬 중에 평타 딜 더 넣어주는 스킬 있지 않나.
나미 하실 분! 자, 오른이랑 나미 필수예요. 내 공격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챔피언을 할 수 있다. 손. 아, 이건 콘텐츠다 보니까 이거는 지금 효율성을 찾는 게 아니에요.
그럴 거면 능력치 올려주는 유미에서 조금이라도 더 넣어야 하지 않을까요?
아, 유미도 된다. 일단 서포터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유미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top부터 뽑을게요. Top. 선착순 아니에요. Top부터 뽑을게요. 아, top은 나구나. 룬 같은 경우에는 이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을 보여줄 거야. <laughs> 제 콘텐츠의 희생양이 되어주세요.
최강의 한방을 위해.
듣보는 뭐야? 나야. 여러분들 들었죠? 눈은 좁힙니다. 아, 주워서 팬다고. 상대 거요. 아! <laughs> 안녕! 안녕! 아, 화이팅! 어, 일단 top 수호고요. 제가 지금 손가락에 모기 세 방 물렸거든요. 오른손에만 모기 세 군데 물려가지고 마우스가 잘 안 움직이지네요. 여기랑 어, 보이나? 그리고 여기 보이나? 지금 손, 손 이게 살짝 빨간 거 보여요? 물린 부분인데 잘 안 보이네요. 어, 선생님도 눈 안 보입니다. 조심하세요. 아! 에? 미션, 어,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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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이.
안녕하세요. 잘 있어요. 다시 만.
이거 안 돼요. 어, 일단 첫 템 같은 경우에는 아, 반지 못 찾았어. 아니, 반지가 어떻게 생겼어? 반지 없어졌어? 아, 여기 있네. 네. 어, 라인을 자꾸 밀어주신다. 다행이네요. 나 대포 못 먹었어요? 아, 킹받네. 일단은 메자이를 사보도록 하겠, 하려다가 메자이 사면은 망할 것 같아가지고 영겁부터 올리고, 그리고 나서 연운을 산 다음에 연운도 올리고, 그리고 동시에 야, 이거 힘든데? 와, 이거 힘든 콘텐츠구나. 아, 일단 반피를 계속 깎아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하필, 하필 야스오야. 방어력 있네. 어수 한 대만. 아, 어수! 아, 말하자마자 하나 싸고요. 아, 진짜! 자, 요거 영겁의 지팡이 사백 원이니까 자크님! 야스오 따자! 거기 오는 길에 아마 와드 박혀있을 거예요. 선생님 조심하세요. 뭐야, 뭐야, 선생님, 선생님 뭐야, 오라니까 왜 안 와요? 먹미! 뭔 버그 걸려요, 버그 걸려는. 아, 진짜! 진짜! 미드! 아, 뭐요! 여기 또 왜? 뭐 하려고? 어허, 위험한 거 하려고 그래요? 에? 아이고. 자! 좋았어! 좋았어! 야, 오른, 너 못하는데 그냥 하는 거죠?
Oh my god, oh my god, 진짜 oh my god 김치. 아, 오른님, 닌탑이 말이 돼요? 왜 닌탑을 가 지금? 왜 닌탑을 가 지금? 아니, 아니 왜 닌탑을 가? 뭘 눈은 평타가 아파요. 애초에 에이피인데 안 보이냐 지금 이거? 눈은 평타가 에이피댐이야 멍청아. 아유, <laughs> 멍청해서 죄송합니다. 어, 아, 멍청해서 죄송해요. 아, 급격 흥분했네. 말넘시 너! 그런 게 있어.
안녕하세요. 감사해.
하!
잘 있어요.
아, 포기할까? 아, 진짜 개화나네.
안녕하세요. 감사해.
아, 자크님 조금만 좀 달려봐요. 어, 아까도 뭐야, 뭐해요?
아.
아유, 뭐야 이건 또. 아이, 뭐야. 수정은 미래 리치벤을 위한 거야? 아니요? 나 이거 <laughs> 대천사. 갑자기 뜬금없이만 대천사를 가야 돼요 지금. 처음에 매장에 안 가서 진짜 다행이긴 하다. 아, 진짜. 야, 오른 너 처음 하지 너. 너 솔직히 말해 진짜 죽는다 너. <laughs> 아, 우리 팀 진짜. 어, 어, <laughs> 아, 아싸. 아, 더 비굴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빨리 가요 지금. 어디 갔어? 아, 뭐해요? <laughs> 아니, 오라니까! 야! 쟤 존나 막혀지나네! 어, 뭐해! 아, 텔 탔잖아요!
아, 우리 팀 어딨어! 아, 진짜! 아이고! 일단 리치베인 어 가보자. 이 아이템 이게 혹시 몰라요. 역전의 가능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템일지도 몰라. 어, 넌 누르지마. 누르지마. 보지마, 내 거. 어, 카메라 뭐야 뭐야 왜 이래? 아, 이게 왜 이렇게 흔들리지 갑자기? 잠시만요. 스탠드가.
허샘님 여기 있어요.
아, 잠시만. 방풀. 아, 야, 방풀. 야, 잠시만요. 방풀할 때가 아니에요. 아, 왜 이래 이거. 아, 아, 잠시만요. 잠시만. 에이, 에이, 이때다, 씨. 뒤져. <laughs> 아이, 아, 이거 참 어이없네. 아, 잠시만요, 선생님들. 잠시만요.
방패 들고 짱재밌는 거 하시네요.
어, 나 당구가 없어요. 안녕. 아니, 이 캠코더가, 아니, 왜 이래? 아, 스탠드 이래서 비싼 거 사야 돼요, 선생님들. 비싼 거. 스탠드 절대 싼 거 사지 마세요. 오케이, 이제 고정됐다. 오케이, 오케이, 나 coming soon. 뭐야? 아니, 아, 잠시만요. 타임. 아, 됐다, 됐다. 아, 됐습니다. 어휴, 힘들었네요. 오케이, 지금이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아, 야소, 야소, 아, 야소, 나 공격하는 거 반칙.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쨘다.
다 이긴 게임인데 캠 때문에 이걸 역전당하네.
나이스. 아, 그러게요. 아, 뭐야, 뭐야, 아, 더, 아, 이걸 또 던져주시다니. 아, 감사합니다. 아, 무슨. 에이, 진짜 나 죽어요! 아이, 이럴 거면서, 씨. <laughs> 어우, 진짜. 아, 나 대포에 탔어요? 아! <laughs> 형들, 이참에 이렇게 됐으니까 나 메자이 스무 개만. 오케이. 자. <laughs> 자, 메자이를 일단 올린 다음에 어떻게, 아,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메자, 어, 어, 반칙이요. 반칙. 어, 반칙, 반칙. 때리는 거 반칙. 그렇지. 아니, 바루스님, what happened? 메자이 내 거야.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어디 가요, 에코님? 그렇지. 아, 레오나님 아파. 어, 어, 나 죽이지 마요. 오케이, 나이스. 됐어! 어, 야소님 어디 가요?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그, 아유, 저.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메자이 몇 개, 얼마 안 남았다. 어? 아! <laughs> 덥죠. 너는 너 나가! <laughs> 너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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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요. 저 그 찬송가 있죠. 찬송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We Love. 아, 알겠습니다. 아, 찬송가도 추천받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아, 의리 있어요. 좋습니다. 자, 일단 심판하겠습니다. 전판. 포라무게 너 어디 있어요? 너 오름 몇 판 했어요? 솔직하게 말해봐. 포라무게 룽, 룽핑퐁 룽핑퐁 진짜 룽핑퐁 지금 이거 안 보이냐?